안녕하십니까. 2019년 12월 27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오늘 코스피 강보합, 코스닥 상승 이제 보여줬고, 코스피 200은 이제 배당락하고 나서 콘탱고로 이제 돌아왔죠. 일단 티는 안 나지만 오늘 나름 급등한 날입니다. 급등한 날이고, 코스피 0.29%면은 오늘 엄청난 급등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일단은 기준가가 코스피가 마이너스 2.06에서 시작한다라는 거, 코스닥은 마이너스 0.6에서 시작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코스피는 산술적으로 오늘 2.42% 올랐고요. 코스닥은 2.16% 상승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제 배당락에 의한 저가 매수, 그 다음에 반도체 종목들, 뭐 IT 종목들, 제약바이오 종목들 전부 다 매수세가 들어왔고, 그 다음에 대주주 매도 요건, 아니, 대주주 과세 요건 때문에 매도했던 큰 손의 개인 투자자들이 복귀를 했고, 이제 기관, 외국인들이 꾸준히 사준 것들로 인해서 좀 상승을 하게 됐고, 사실 뭐 코스닥의 유통 관련주 빼고는 전 종목이 다 오늘 좀 강했습니다. 이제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면은 이제 2019년 마지막 거래일인데, 일단 12월 31일은 휴장에 들어가고, 20년 1월 1일은 신정이고, 1월 2일은 이제 개장일이죠. 개장일은 다른 날보다 1시간 늦게 개장을 하고 마감은 똑같이 하게 됩니다. 일단 뭐 한 해의 마지막 거래일이라고 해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은 없습니다. 이제 보통 배당락 이후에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거나 아니면 새해에 대한 기대감, 이제 이런 것들로 좀 상승을 하곤 하긴 하는데, 이미 이제 배당락에 의한 저가 매수는 소용이 없죠. 오늘 이미 양으로 돌려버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좀 저가 매수세는 제한이 될 것 같고, 오히려 2020년 1월 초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서명에 대한 기대감, 그 다음에 연준의 추가 유동성 확장 정책 이런 것들에 대한 전망 때문에 조금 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전제 조건은 주말에 북한이 그 다음에 미중 관계에 대해서 좋지 않은 뉴스만 나오지 않으면 되는데, 일단은 북한은 솔직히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겠습니다. 뭐 아까 NHK도 뭐 시끄럽고 뭐 하는데, 주말간에 과연 연말 도발을 할지, 또 연말이 미국과 이제 마지막 시한이잖아요. 그래서 31일 또는 1월 1일 날 좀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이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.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이 연말 연시 시장에 굉장히 신경을 쓸 겁니다. 일단은 트럼프 대통령은 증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. 근데 지금 연말연시 시장이 안 좋은 분위기 끼어든다? 이거는 자충수밖에 안 될 것 같고, 최근 미국 증시가 활황으로 올라오면서 트럼프 대통령 지지율도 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상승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, 일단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도 연말에 만약 김정은이 도발 행위를 한다고 하면은 아마 그때는 못 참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북한도 그 부분은 알고 있겠죠. 아무리 이제 까부는 성격에 가진 친구라도 사람 때와 장소를 봐가면서 까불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렇진 않을 것 같은 생각은 하지만은 김정은 또 워낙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들이 잘 파악하기 힘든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제 오늘 장도 이제 고생 많으셨고 이제 하루만 더 이제 지나면은 이제 올해 마감이기 때문에 남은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